올해 서울과 수도권을 제외하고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은 세종시입니다. 세종시는 출산율 1위 도시면서 젊은 사람들이 많기로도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세종시에도 구조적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심각한 상가 공실 문제입니다. 세종시는 그야말로 계획도시입니다. 넓은 도로를 따라 규칙적으로 정비된 아파트가 끝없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대로변 상가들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일부 학원들이 꽉 찬 중심 상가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상가 건물은 공실 건물이었습니다. 세종시 거주자들은 상가 공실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하다고 합니다. 세종시에 거주하는 한 공무원은 지난주에 갔던 음식점이 오늘은 망했더라고요. 지금은 임대 붙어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자영업이 안 돼요. 공실이 많다 보니 산책할 때 귀신 나올까봐 무서워요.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세종시는 그야말로 자영업자들의 무덤입니다. 폐업하는 자영업자가 늘면서 텅 빈 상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상가 건물 곳곳에는 임대 안내문이 수두룩합니다. 심지어 일부 상가에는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현수막까지 걸려 있어서 분위기가 냉랭합니다. 세종시 일부 지역에는 이른바 깡통 상가가 많습니다. 세종시 상가 공실률이 60%에 달합니다. 세종시가 최근 발표한 상가 공실률 현황을 보면 금강 수변 특화 상가 공실률이 60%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세종시 대평동은 55%입니다. 근처 한솔동도 마찬가지 56% 수준입니다. 애초에 세종시를 계획할 때는 2020년에 인구가 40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 현재 세종시 인구는 38만 명입니다. 낙관적으로 희망을 갖고 인구를 예측하는 바람에 상가를 과잉 공급했습니다. 결국 꾸준히 월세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며 상가에 투자한 영끌족들은 지친 상태입니다. 금리가 다시 오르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시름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고금리가 소비를 위축시켜 장사는 안 되고 손님이 없습니다. 대출이자 부담은 늘어나면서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매출은 줄어들고 재료비와 임대료와 금리는 치솟다 보니 더욱 운영이 어렵습니다. 상가마다 공실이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2020년보다 더 힘들다는 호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돈을 벌어도 이자조차 못 갚는 좀비 기업도 900곳이 넘는 상황입니다. 소상공인이 빚을 갚지 못해 신용보증재단이 대신 변제한 금액은 2023년 1월부터 8월까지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소상공인 10명 중 9명은 대출금 상환으로 어려움을 겪고 상당수는 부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세종시만이 아닌 전국적으로 확산되어 있습니다. 한때는 잘 나가던 이대와 신촌에도 공실이 확 늘었습니다. 상가 공실률이 9%로 서울의 평균을 넘었습니다. 손님의 발길은 줄었고 인건비를 비롯해 전기세 임대료 부담이 큽니다. 예전이야 중국인 관광객, 학생 손님들로 학교 앞이 북적였습니다. 지금은 장사가 안 되니까 상가들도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대학교의 대면 수업이 재개됐지만 학교 주변 상가는 예전의 활기를 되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주요 소비층들이 지갑을 닫았습니다. 대학교의 대면 수업이 재개됐지만 학교 주변 상가는 예전의 활기를 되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공급이 여기서 그쳐야 하는데 공급이 무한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년 상가 공급이 쏟아집니다. 2017년과 2018년에 2만 개씩 공급되던 물량이 2019년에는 4만 개에 육박합니다. 그 이후로는 매년 3만 개씩 추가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공실도 넘쳐나는 판국인데 무한 공급이 이어지니까 어디까지 떨어질지 감도 잡히지 않습니다. 심지어 미분양 여파로 공사비를 지급하지 못해 경매에 나온 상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 빌딩은 건물주가 이자 비용과 공사비 부담을 이기지 못해서 9개 상가가 한꺼번에 경매 시장에 나왔습니다. 이 중 7건은 매각이 마무리됐고 나머지 상가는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이 빌딩은 공실 상태에서 현관 유리문마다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이 빌딩의 상가는 낙찰가율 9%에 겨우 매각되었습니다. 세종시에서 장사하는 소상공인들의 한숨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상권이 아예 형성되지 않는다며 도망가라고 합니다. 여기는 답이 없으며 망하고 싶으면 세종시에 들어오면 된다고 합니다. 업종 제한이라도 완화되어 있으면 좋을 텐데 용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공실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상권의 경우에는 음식점이나 소매점으로만 업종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종시 상가의 수익률은 2%로 전국에서 가장 낮은 상황입니다. 너무 공실이 많아서 일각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숙박시설로 바꾸겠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애초에 계획했던 세종시 분위기와 상반되기 때문에 껄끄럽습니다.
자칫하면 모텔촌 여관촌으로 전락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키우기 좋다고 생각해서 세종으로 왔는데 집 근처에 숙박시설 단지가 생기면 주변 환경이 훼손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자영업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마지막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대출 빚을 통해서 최대한 버텨보는 것입니다. 2023년 자영업자 대출 잔액은 960조 원으로 2019년보다 40% 상승했습니다. 문제는 자영업자 대출의 상당수가 주택 등 부동산을 담보를 통해서 받았다는 점입니다. 장사가 망해서 문 닫는 자영업자가 속출하면 그 다음 폭탄은 주택시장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상가 공급 과잉으로 인한 피해는 결국 지역 주민 모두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쇠락하기 시작한 상권은 발길이 끊깁니다. 빈 상가가 많은 상권을 유지하는 데에 더 많은 세금이 투입됩니다. 한번 공실이 방치되기 시작한 상권은 매력이 떨어져 다시 소비자들을 불러오기 어렵습니다. 결국 악순환의 반복입니다. 지자체 보유금으로 페이백 이벤트 같은 궁여지책을 여러 지자체에서 내놓고 있지만 효과는 한시적일 뿐인 자금 수혈입니다. 상가 매수 심리가 살아나려면 기본적으로 상권이 살아야 하는데 소비 심리가 최악인 상황입니다. 지금으로선 상가를 낙찰받아도 수익을 창출하기 어려운 만큼 버틸 여력이 있는지 자금 계획을 짜보고 접근해야 합니다. 세종시는 저출산 시대 인구 감소세가 아닌 다른 요인에 따른 흐름이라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세종시의 수도권 과밀과 국가균형 발전을 주도하는 이미지는 이미 퇴색되고 있다. 정부가 약속한 미래 전략 수도의 실체가 무엇인지는 알기 어렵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규칙 제정안은 정치 속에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도 본격적인 실행 단계에 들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의 현재 상황은 어둡고 밝아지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